짧은 숲생태 몸유희 모음.
안녕하세요. 생태교육 전문기업 주식회사 니스 대표 정재근입니다. 어, 내일 모레가 설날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선생님들에게 현장 숲생태 교육을 하실 때 선생님들이 도입부에서 간단하게 해서 아이들 주의를 집중시킬 수 있는 짧은 몸유희 활동들을 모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난 주말에 대전에서 안녕 숲쌤이라는 강좌를 열었었는데요. 그 강좌에서 선생님들에게 짧은 몸유희 소개해 드렸더니 선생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숲마을니스네 영상에서도 소개해 드리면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많이 활용 가능하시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것을 소개하는 영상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러 주제에 대한 짧은 몸유희 활동을 모아서 소개하고 앞으로 수업한 영상에서도 주제에 맞는 짧은 몸유희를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몸유희 활동은 두 가지 용도로 사용되는데요. 하나는 수업을 시작하며 주제에 맞는 몸유희를 통해 흥미를 유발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자연 탐색을 하는 과정 중간중간에 교사와 아동 간 상호작용을 통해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이죠. 활동 중간중간에 아동의 주의가 분산되었을 때 혹은 아동의 집중을 필요로 할 때마다 활용할 수 있는 짧은 유희입니다. 몸유희를 쉽게 몸놀이라고 표현할게요. 오늘은 봄철에 할 수 있는 몸놀이 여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겨울눈 몸놀이.
첫 번째는 겨울눈 주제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현장에 아이들하고 수업을 나가게 되면 수업 소재는 겨울눈이더라도 주제는 여러 가지가 잡힐 수 있겠죠. 그래서 각 주제마다 어, 그 주제에 맞는 몸유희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주제에 맞지 않더라도 겨울눈 일반에 대해서 전달할 수도 있지만 가능하다면 주제에 맞추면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겨울눈에 관련된 몸유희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겨울눈으로 하는 첫 번째 몸유희는 겨울눈의 위치를 갖고 하는 몸유희입니다. 겨울눈은 가지 끝에 있는 정아와 가지 옆에 있는 측아가 있지요. 우리말로 하면 끝눈, 곁눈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끝눈은 우리가 끝에 있고 곁눈은 가지의 옆에 있다라고 하는 걸 소개하는 겁니다. 저희가 개발한 노래 중에 끝눈 옆눈송이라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이들이 곁이라는 표현을 잘 모를 것 같아서 옆눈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눈, 측아를 옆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노래는 끝눈, 옆눈으로 되어 있어요. 노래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끝에 있어 끝눈 끝에 있고요. 옆에 있어 옆눈 옆에 있고요. 끝에 있어 끝눈 위로 자라고 옆에 있어 옆눈 옆으로 자라요.
이 노래에 맞춰서 우리 몸유희를 할 건데, 자, 한번 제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전주가 이렇게 되고요. 굳이 전주 안 해도 됩니다. 자, 끝에 있어 끝눈, 끝에 있어 끝눈. 자기 머리 위에 손바닥 밑을 왼쪽에 먼저 올리고 오른쪽으로 올려서 겨울눈을 만드는 겁니다. 끝에 있어 끝눈, 끝에 있고요. 그죠? 다음 옆에 있어 옆눈이죠. 옆에 있어 옆눈, 옆에 있고요. 옆에 있어 옆눈인데 하나는 위쪽에 하나는 아래쪽에 어긋나기 겨울눈을 기본으로 세팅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치 때밀이로 등 때밀듯이 하나, 둘, 셋, 넷. 옆에 있어 옆눈, 옆에 있고요 입니다. 다음 끝에 있어 끝눈 똑같이 해주고 위로 자라고 하나, 둘입니다. 두 번 위로 자라고 예요. 끝에 있어 끝눈 위로 자라고. 옆에 있어 할 땐 아까는 주먹을 줬는데 이번엔 옆에 있어 옆눈 옆으로 자라요. 두 번 마찬가지 쭉 뻗어주는 걸 두 번 합니다. 뻗을 때 무릎을 굽히면 됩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해요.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끝에 있어 끝눈 끝에 있고요. 옆에 있어 옆눈 옆에 있고요. 끝에 있어 끝눈 위로 자라고 옆에 있어 옆눈 옆으로 자라요. 끝에 있어 끝눈 끝에 있고요. 옆에 있어 옆눈 옆에 있고요. 끝에 있어 끝눈 위로 자라고 옆에 있어 옆눈 옆으로 자라요.
아이들하고 같이 이거 할 때 굳이 이 음악에 맞추지 않더라도 끝에 있어 끝눈 위로 자라고 옆에 있어 옆눈 옆으로 자라요 같은 구음 가지고도 합니다. 그럼 선생님이 산책을 하다가 탁 던지는 거죠. 아이들 주의 집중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을 때 던지는 겁니다. 끝에 있어 끝눈 하면 아이들은 위로 자라고 라고 하는 거고요.
옆에 있어 옆눈 하면 옆으로 자라요 하는 거죠. 아이들하고 산책 시 상호작용하면 됩니다. 다음 겨울눈 두 번째 몸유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몸유희는 겨울눈 속에 뭐가 들어있나 살펴보는 겁니다. 자, 이 몸유희는 겨울눈 속에는 이라는 구음으로 시작해요. 다 같이 한번 해보죠. 겨울눈 속에는 입니다. 선생님이 겨울눈 속에는 이라고 외치면 아이들이 그 안에 뭐가 들었나 이야기하는 거예요. 겨울눈 속에는 꽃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잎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가지 있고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겨울눈을 우리가 자른 걸 유엽태라고 하잖아요. 그 유엽태 안을 보면 가지도 있고 잎도 있고 꽃도 들어있지요. 그것을 아이들이 겨울눈 속에 그런 것들이 들어있다는 걸 표현해보는 활동인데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겨울눈 속에는 입니다. 겨울눈 속에는 하나, 둘, 셋, 넷 이죠. 겨울눈 속에는 꽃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잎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가지 있어요 입니다. 겨울눈 속에는 꽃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잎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가지 있어요 입니다. 선생님들이 아주 간단한 구음 가지고 아이들이 간단한 율동으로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겨울눈 속에는 꽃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잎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가지 있어요 라는 소리로 구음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겨울눈 속에는 꽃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잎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가지 있어요.
아이들하고 같이 산책 다니면서 겨울눈을 보고 겨울눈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선생님들이 소개하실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니다가 아이들한테 겨울눈 속에는 이라는 구음만 던지시면 되겠죠. 그러면 아이들이 꽃이 있어요 라고 상호작용하면서 주의를 집중시키는 활동입니다. 겨울눈 속에는 꽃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잎이 있고요. 겨울눈 속에는 가지 있어요 하는 겁니다.
로제트 몸놀이.
자, 이제 봄 두 번째 로제트라고 하는 몸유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제트는 우리가 이제 각각의 주제별로 몸유희를 만들면서 로제트에서 가장 중심이 되게 아이들한테 전달해야 될 걸 두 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로제트라고 하는 그 단어 자체에 아이들이 집중해서 로제트라고 하는 걸 수없이 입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로제트가 뿌리로부터 나온 근생엽, 뿌리 잎을 사방으로 넓게 펼쳐서 땅바닥에 바짝 붙여 자란다는 그 생김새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로제트가 어떤 모양인지 이야기해주고 오늘은 선생님하고 로제트를 탐색할 거야 라고 이야기한 뒤 이런 행동들을 유도하는 겁니다. 교사가 먼저 주먹을 쥐어서 앞으로 내밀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손을 내밀었어요. 자, 손끝이라고 외치면 선생님이 주먹을 내밀면서 손끝이라고 외치면 친구들은 이곳에 손끝을 갖다 대면 돼요. 그런데 이 손끝이 사방에서 아이들이 서 있으니까 쭉 오겠죠. 그러면 손끝이 뺑 둘러 쌓이게 될 겁니다. 자, 선생님이 주먹을 내밀면서 손끝이라고 외치는 겁니다. 그럼 아이들이 내밀어요. 이때 선생님이 입으로 뭐라고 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내미는 것이 달라집니다. 손끝, 손가락 끝, 주먹, 두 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하면 아이들이 선생님이 두 손이라고 했으면 두 손을 내밀어서 선생님 주먹에 닿게 하는 겁니다. 그 손을 내밀면서 아이들은 입으로 로제트라고 외칩니다. 손끝, 로제트, 주먹, 로제트. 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대응을 해주는 겁니다. 마찬가지 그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이 가능하죠. 선생님이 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발끝 하면 아이들이 발을 쭉 내미는 겁니다. 그래서 발끝으로 로제트의 생김새를 표현하는 거죠. 로제트의 가장 큰 특징은 뿌리로부터 나온 근생엽이 사방으로 퍼지는 거니까 그걸 표현하는 겁니다. 다음 선생님이 같이 엉덩이라고 하면 다 같이 엉덩이를 안쪽으로 들이밀며 로제트 하고 외치겠지요. 이처럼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로제트의 기본 생김새를 알도록 하면서 로제트라는 말을 입에 계속 붙이도록 하는 겁니다. 산책하다가 주의를 집중시켜야 되겠다라고 할 때 주먹만 내밀면서 손끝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손끝을 막 내밀어서 주의가 집중되겠죠. 그러고 나면 선생님이 또 다른 로제트를 소개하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개구리 몸놀이.
어, 오늘 영상에서 봄철에 할 수 있는 것들 몸유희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 때문에. 자, 다음은 봄철에 만날 수 있는 것 중에 개구리 몸유희를 알아볼 텐데요. 개구리의 알부터 올챙이, 어린 개구리, 어른 개구리가 되는 과정을 몸유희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한 가지 우선 이렇게 알부터 계속 변태해 나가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지요. 먼저 알부터 표현해 볼 겁니다. 주먹, 손을 주먹 쥐고 앞으로 내밀고 돌립니다. 손목을 돌려요. 그러면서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할 때 멈추는 겁니다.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입니다. 다음 올챙이를 표현해 볼 텐데요. 주먹을 쥐고 올챙이의 몸체입니다. 손가락을 펴면 올챙이의 꼬리가 생기죠. 그래서 손가락을 펴고 꼬물꼬물 하면서 이동합니다. 꼬물꼬물 올챙이, 꼬물꼬물 올챙이, 꼬물꼬물 올챙이, 꼬물꼬물 올챙이입니다. 자, 두 개를 연속해서 해보면요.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꼬물꼬물 올챙이, 꼬물꼬물 올챙이. 알은 세 번, 올챙이는 두 번 했지요. 마지막 개구리인데 개구리는 한 번만 할 겁니다. 손바닥을 펴고 주먹을 쥐어서 그 위에 올린 뒤 펄쩍펄쩍 개구리, 펄쩍펄쩍 개구리 라고 한 번만 해줄 겁니다. 자, 이 세 가지 연결해서 해보죠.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꼬물꼬물 올챙이, 꼬물꼬물 올챙이, 펄쩍펄쩍 개구리 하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이걸 하는 과정 동안 아이들은 돌아다니면서 할 거예요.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돌아다니면서 할 거고, 돌아다니다가 마지막 펄쩍펄쩍 깨구리 했을 때 그 인근에 있는 친구한테 깨구리가 혀를 내밀어서 파리 같은 날벌레를 잡아먹는 모습을 상징하는 겁니다. 혀를 뻗어 덥석 하고 마지막에 옆에 있는 친구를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친구가 같이 그렇게 덥석 안은 친구끼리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친구는 먹었다 하는 거고 진 친구는 죽었다 하는 겁니다. 먹었다, 죽었다. 다시 선생님이 출발하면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하고요. 쭉 반복하는 거죠. 자, 한번 이 과정 선생님하고 선생님 한 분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꼬물꼬물 올챙이, 꼬물꼬물 올챙이, 펄쩍펄쩍 개구리, 혀 내밀어 잡았다.
가위바위보. 죽었다.
먹었다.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동글동글 알, 꼬물꼬물 올챙이, 꼬물꼬물 올챙이, 펄쩍펄쩍 개구리, 혀 내밀어 잡았다.
가위바위보.
죽었다!
먹었다!
이 활동은 아이들이 아주 재밌게 몸유희하면서 깨구리가 알로부터 성체가 될 때까지 과정을 재밌게 반복하면서 놀이로 할 수 있습니다. 죽는 친구 없고요. 계속해서 모두 다 살아나서 다시 또 하고 다시 또 하고 다시 또 하고, 그때 가위바위보해서 이기고 지고 먹었다 죽었다를 외치면서 재밌게 몸유희 할 수 있는 개구리 몸유희입니다.
새싹 몸놀이.
자, 네 번째 몸유희 활동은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을 가지고 하는 활동인데요. 어, 마찬가지 봄철에 하는 활동입니다. 자, 따뜻한 햇살을 받은 씨앗에서 새싹이 뿅 하고 돋는 모습을 몸유희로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활동은 두 가지 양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저희가 하면 어, 교사와 아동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몸유희 활동이에요. 먼저, 자, 우리 모두 씨앗이 되어 봅시다 라고 하면 아이들이 머리 위에 두 손을 감싸고 동그랗게 만들어서, 팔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그 자리에 앉습니다. 자, 자리에 앉은 다음에 아이들은 앉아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교사가 햇님이 됩니다. 햇님이 되어서 아이들 한 명 한 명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햇살이라고 말하는 거죠. 한 친구 한 친구를 지시하면서 햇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친구는 그거에 맞춰서 뿅! 하고 반응하면 돼요. 교사의 햇살이라는 자극에 아이가 뿅이라는 반응을 보여주면 됩니다. 단, 교사가 진행할 때 햇살을 말하는 속도를 다르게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햇살 하면 아이는 뿅 하고 일어서는 거고요. 교사가 햇살 하면 뿅 하는 겁니다. 교사가 햇살을 아주 느리게 할 수도 있죠. 햇살 하면 아이는 뿅 하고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날 때 아이들이 자유롭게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죠. 교사가 어떻게 이야기해 줄지 모른다는 우연성을 도입해서 아이들이 교사의 자극에 따라 자기가 표현하는 양식을 다르게 하는 우연성 놀이입니다. 이걸 조금 다르게 해서 아이들하고 교사가 가위바위보 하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두 손을 머리 위에 올리고 씨앗이 돼서 바닥에 앉습니다. 그리고 교사가 가서 햇살이라고 외칩니다. 누군가의 앞에 가서, 철수 앞에 가서 햇살 하면 철수가 거기에서 손을 내밀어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교사하고. 이기면 아이가 뿅 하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때 몸만 뿅 하고 일어나는 거죠.
가위바위보에 이긴 친구는 뿅 하고 돋아날 수 있고 가위바위보에 이기지 못한 친구는 돋아날 수 없습니다. 햇살 역할을 하는 친구를 세 명 정도 뽑아서 진행해도 좋습니다. 아이들이 누군가 친구 앞에 가서 햇살 가위바위보 이기면 뿅 하고 돋아나고 진 친구들은 앉아 있는 거죠. 아이들이 햇살 역할을 같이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또 아이들이 참여 의지가 있어서 재밌게 진행될 수 있죠. 자, 햇살 가위바위보 뿅! 햇살 가위바위보 뿅! 하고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아이들이 새싹 돋는 모습을 몸유희로 도입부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아이들하고 같이 할 적에 전체가 다 일어날 수 있는 구호 같은 걸 정해놔도 좋습니다. 대왕 햇살이라고 외치면 모두 다 같이 동시에 뿅! 하고 돋아나는 그런 활동 구음 약속을 하면 되고요. 선생님과 아이들 사이에 약속을 하면 되고요. 대왕 햇살 하면 모두 뿅! 하고 일어나는 겁니다. 자, 남자 햇살 그러면 남자친구들만 뿅 하고 일어나고 여자 햇살 하면 여자친구들만 뿅 하고 일어나는 그런 약속을 사전에 정해놓고 다 같이 돋아나는 과정을 해도 좋습니다. 하고 나서 애들이 모두 다 새싹이 돼서 다시 반복하고 싶을 땐 씨앗이 됩시다 라고 하면 아이들이 두 손 모으고 다시 앉으면 되죠. 선생님이 산책하다가 새싹도 탐색하고 봄 느낌을 보는 과정 하다가 아이들한테 뭔가 메시지 전달할 게 있으면 그때 씨앗이 됩시다 라고 외치면 아이들이 모두 그 자리에 앉는 이런 상호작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씨앗이 됩시다. 햇살 뿅! 하는 거죠.
들꽃 몸놀이.
자, 다음은 봄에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꽃이 핀 상황에 이제 두 가지만 더 할 텐데요. 첫, 음, 꽃이 이제 들판에 피게 될 겁니다. 봄이 되면. 그래서 봄 꽃 몸유인데요. 자, 손을 주먹 쥐고 손가락을 하나씩 펴는 거예요. 하나, 둘, 셋을 폅니다. 이 손가락을 펼 때 톡, 톡, 톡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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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할 겁니다. 자, 톡, 톡, 톡 꽃이 핍니다 라고 할 건데 톡, 톡, 톡 꽃이 핍니다 할 때 다섯 손가락을 다 폅니다. 톡, 톡, 톡 꽃이 핍니다. 톡, 톡, 톡 꽃이 핍니다. 다음 구음이 들판 가득 꽃이 핍니다. 인데요. 들판 가득 할 때 친구들이 다 같이 두 손을 모아서 가운데로 모읍니다. 모두 손을 모은 상태에 꽃이 핍니다 하는 거죠. 들판 가득 꽃이 핍니다 할 때 손을 다 모으는 거예요. 자, 연속해서 해보면 톡, 톡, 톡 꽃이 핍니다. 톡, 톡, 톡 꽃이 핍니다.
들판 가득 꽃이 핍니다. 예요. 이렇게 해도 되고, 들판 가득 꽃이 핍니다 해서 들판 가득 꽃이 핍니다 하고 머리를 다 모아도 좋습니다. 자, 톡톡톡 꽃이 핍니다. 톡톡톡 꽃이 핍니다. 들판 가득 꽃이 핍니다. 입니다. 자, 그래서 꽃이 피는 과정을 아이들하고 이렇게 해볼 수 있고요. 다음은 이 꽃이 핀 들판에 날아드는 벌로 몸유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 몸놀이.
어, 벌 몸유희는 저희 활동에선 벌 인형을 손에 붙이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벌 인형을 손에 붙이는 거 말고 그냥 맨손으로 해볼게요. 자, 이제 들판 가득 꽃이 폈지요. 그 꽃이 핀 들판에서 벌들이 꽃으로 날아드는 것들을 우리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주먹이 벌입니다. 주먹이 벌이에요. 자, 오른쪽 벌이 윙인데 이 윙 하려면 날개를 먼저 펴야 돼요. 벌이 날개를 펴요 하면 이 두 손가락을 벌립니다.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벌리는 거죠. 윙입니다. 그런데 이 방향이 아니고 아이들이 앉아서 자, 벌 날개를 펴니다. 오른쪽 벌이 날개를 펴요. 왼쪽 벌이 날개를 펴요. 오른쪽, 오른쪽 벌이 날개 펴니다. 왼쪽 벌이 날개 펴니다. 벌이 날아올라요. 윙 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오른쪽 벌이 날아올라요. 왼쪽 벌이 날아올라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때 날아오를 때하고 내려앉을 때 두 가지를 하는데, 날아오를 때는 윙 소리를 점점 크게 합니다. 윙, 위로 올라갈수록 윙이 커지는 거죠. 다음 벌이 내려갑니다. 윙 소리가 점점 작아지게 하는 거예요. 자, 오른쪽 벌이 날아올라요. 윙, 왼쪽 벌이 날아올라요. 윙, 벌들이 내려갑니다. 윙, 벌이 날아올라요. 윙, 내 머리 위를 날아갑니다. 윙, 꽃을 찾아 날아갑니다. 꽃을 찾아 날아갑니다. 자, 이때 아이들은 윙, 윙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몸유희는 이 상태에서 다양하게 확장할 수 있어요. 지하 꽃으로 날아갑니다. 윙 하고 지하, 우리 반에 있는 지하한테 막 날아가죠. 자, 철수 꽃으로 날아갑니다. 윙 하고 철수한테 가는 겁니다. 자, 이것처럼 벌이 돼서 막 몸유희를 합니다. 이때 선생님들이 다양한 것들을 넣어주면 되는데, 아이들이 꽃에 내려앉고 날아가고 하는 과정을 윙과 벌 흉내 요거 두 가지를 배합해서 선생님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진행하시면 되는 몸유희입니다. 벌이 되어서 꽃을 찾아가는 몸유희죠.
오늘은 여섯 가지 몸놀이를 알아봤고요. 다음에 여름철에 할 수 있는 몸놀이 알아보는 영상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음률놀이와 생태 수업에 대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